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 11시부터 11시 30분까지 진행하게 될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패치는 아처 위주의 밸런스 패치를 진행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첫 번째로 라비엘. 이번 스킬의 쿨 타임이 초반에는 상향이고 후반에는 하향. 그리고 감속 및 치명타가 삭제가 되고 지속시간이 3초로 늘어나면서 제어 스킬 효과만 막을 수 있게 변경이 됐네요. 원래 전에는 1.5초간 모든 스킬을 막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제어 스킬 효과만 막을 수 있다. 그러니까 슬로우나 아니면 스턴. 또 막기 성공 시 0.25초간 무적이었는데 이제는 0.5초간 무적으로 버프를 먹었고, 이속 증가는 3초간 감속 면역 효과가 20% 늘어나면서 새로 생긴 건 피해를 흡수할 수 있는 방패가 획득이 된다. 이건 좋네요. 아무래도 감속 및 치명타가 삭제가 되면서 뭔가 좀 허전했는데 이걸로 보충해주는 것 같은 느낌. 그 다음에 제어 효과 스킬을 막게 되면은 방패가 바로 삭제가 되고, 왜냐면은 전에는 모든 스킬을 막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제어 스킬 효과만 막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라인전 할 때 아무래도 2번 스킬이 무쓸모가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않은 챔프들이 와버리면. 그래서 방패를 넣어주고 제어 효과를 막게 됐을 때는 삭제가 되는 걸로 바뀌었네요. 그 다음에 하야테는 기본 패시브인 연쇄 피해를 삭제를 시키고 1번 스킬의 데미지를 높이면서 쿨 타임까지 5초로 고정시켰고, 그 다음에 그림자 밟기의 패시브 발동 범위가 6m로 대폭 상승. 좋아졌네요. 이거 1수도 좋아지고 2수도 좋아졌는데 이 연쇄 피해가 솔직히 저는 무쓸모라고 생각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가 타워를 철거할 때 옆에 영웅이 있으면 타워 맞고 영웅이 맞아가지고 어그로가 하야테한테 끌리는 경우가 엄청 많았어요. 특히 3차 타워 밀 때, 넥서스 전에 타워 있잖아. 그거 밀 때 자꾸 어그로 끌려가지고 타워 치기가 싫더라고요. 근데 없어져서 정말 다행이네요. 왜냐면 이런 현상이 언제 있었냐면은 번창이 패치되기 전에 번창이 타워 맞고 적 영웅한테까지 튕겨가지고 그런 현상이 엄청 많이 발생했었어. 예전에 반해싱 할 때. 근데 그게 패치가 돼가지고 사라졌었죠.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전 오히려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테라나스. 테라나스 기본 패시브가 공격력 증가 8%였는데 3.2%에서 레벨당 증가로 바뀌었고, 이건 확실히 너프고, 1번 스킬에 이거는 뭐 데미지 자체가 상향인지 아닌지 저도 잘 모르겠어. 이거 누가 좀 계산 좀 해주시고, 쿨타임이 시전 하자마자 쿨타임이 진입을 했었는데 이제는 그게 종료 후에 쿨타임이 진입을 해버린다. 대신에 쿨타임을 좀 줄여주고, 감속 효과가 사라졌다. 이건 좀 별론데? 많이 별론데? 그 다음 2번 스킬의 감속 효과가 레벨에 따라 증가를 하고 다수의 영웅 적중시 효과 증가였는데 그게 사라지면서 2초간 30%. 그 다음에 쿨타임이 전체적으로 증가를 했고, 좋아지니까 증가를 했겠죠. 그 다음에 궁극기는 쿨타임을 줄여주고 데미지가 거리에 따른 데미지에서 그냥 고정 데미지로, 기절시간도 마찬가지로 고정 기절시간으로, 그 다음에 이 삭제가 된 거에 대한 신규 이게 생긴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은 원래 전에 테라나스 궁극기는 시전을 하고 있는 그 모션 동안에는 CC 면역이었어요. 하지만 이걸 삭제시키면서 궁을 시전을 하고 있을 때 CC기에 맞으면은 궁극기가 끊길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끊기게 됐을 때 3초의 쿨타임으로 다시 시작을 한다, 이 말이죠. 이거 좀 많이 별로가 된 것 같은 느낌? 좀 비주류의 챔프긴 했는데 테라나스를 사용했었던 사람들은 이 제어 효과 면역이 엄청 좋았을 거거든, 테라나스한테. 그 다음 바이올렛. 바이올렛은 미리 대만 서버나 이런 곳에서 사용을 해본 사람들이 관짝에 들어갈 정도의 너프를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기본 패시브가 공격 간격이 1초에서 0.8초로, 그리고 장전이 원래는 일반 공격 2스, 3스 모두가 적에게 명중시 1스킬 쿨타임 감소였는데 이젠 일반 공격만. 그 다음에 1번 스킬에 이게 가장 큰데, 1번 스킬이 쿨이 줄어든 대신에 이게 뭐가 안 좋아졌냐면, 원래 바이올렛 같은 경우는 1스를 구르면은 바로 쿨타임이 돌았어요. 근데 이제는 구르고 나서 내가 공격을 하기 전까지 쿨타임이 안 도는 거야. 하야테나 라인전 할 때 특히나 더 힘들어졌죠. 많은 사람들이 하야테 카운터로 바이올렛을 뽑았는데 이젠 그게 아예 안 된다는 거야. 왜냐면은 미리 굴러놓고 쿨이 돌아올 때쯤에 가서 평타를 때렸는데 근데 이제 그게 안 된다는 거잖아. 그럼 하야테가 바이올렛이 구르는 거 모르고, 그러니까 미리 굴른지도, 원래 미리 굴렀는지 안 굴렀는지 체크가 됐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거를 몰라도 그냥 구르면은 쿨 타임이 안 돌고 있다는 걸 알게 되니까 이거 무조건 이수로 들어가가지고 딜교를 걸고 솔킬을 따겠죠. 완전 그냥 쓰레기 돼버렸는데 챔피언 자체가. 뭐 가속 효과가 판정 범위가 늘어나고 뭐 데미지가 늘어나고 뭐 이런 게 있어봐야 뭔 소용이야. 그냥 이거 자체만으로도 쓰레기인데. 2번 스킬 범위 늘어나봤자 누가 씁니까? 그죠? 궁극기도 마찬가지고 비율 피해 늘려줘봤자 뭐합니까? 쿨 타임 늘려놓고. 이것도 아까 테라나스처럼 똑같이 해줬네요. 중단 시 3초의 쿨 타임 진입. 이 일발장전 1번 스킬이 밥줄이었는데 이거를 완전 그냥 관짝에 넣어버리면 뭔 의미가 있어. 다음은 욘인데 욘은 이번 패치 최대의 수혜자가 아닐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데미지 자체가 엄청 세졌대. 물론 이동기가 없어서 물리면 죽는 거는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도 재밌어질 것 같아요. 욘 자체가. 이건 패시브죠. 최대 HP 2%로 늘려주면서 고정 피해를 삭제를 시키고 대신에 치명타 가능해졌다. 하지만 스킬 사용 시 이동속도 증가는 삭제가 됐고 1번 스킬의 데미지가 많이 증가했네요. 많이 증가하고 대신에 기절을 삭제를 시키면서 2초간 25% 감속으로, 그리고 쿨 타임을 살짝 줄여주고 초반에. 다음은 2번 스킬. 3번 스킬 궁극기가 2번 스킬로 온 거예요. 여기 보이죠? 3스가 2스로. 대신에 기본 스킬로 바뀌었기 때문에 데미지 자체는 확실히 너프를 시킨 모습이고 비율 피해도 너프를 시켰고 쿨 타임을 줄였죠. 전 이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신규가 이제 들어갔는데 전방의 적을 밀쳐내고 기절시킨다. 이게 아주 잠시인 건지 아니면은 어느 정도 시간을 기절을 시키는 건지는 사용해봐야 알겠지만 이 자체만으로도 뭐 이동기가 없는 욘한테는 엄청나게 큰 메리트로 다가오겠죠.
몬스터와 병사에게 주는 피해, 이거를 삭제시켰네. 그러니까 라인 클리어하는데 사용을 못하고, 그리고 red, blue, 뭐 dark, dragon 이런 거를 뺏을 수 있는 그런 거 아예 삭제를 시켜버렸네요. 다음은 궁극기. 여기에도 2번 스킬이 이제 궁극기로 와버린 거죠. 기본 피해량 늘리는 거 당연하고, 궁극기로 됐으니까 쿨 타임 늘리는 것도 당연하고, 새로 생긴 거는 궁극기가, 그러니까 원래 이 천공의 화살이 큰 원이 생기면서 그 원에 화살이 떨어지면서 앞으로 이동을 하는 스킬인데 그 범위 내에 시야를 확보해준다. 이것도 괜찮네요. 그럼 뭐 은신 같은 것도 보이지 않을까. 자, 다음은 스쿼드. 스쿼드는 너프 먹을만해요. 워낙에 날먹챔이기도 하고 죽지도 않았는데 너프 잘 됐어. 최대 HP 증가가 10%로 고정이고, 이건 궁극기에 감소된 HP 회복이죠. 2%, 3%, 4% 줄이면서 너프. 그리고 키라는 너프를 너무 많이 시켰다고 생각을 했는지 1번 스킬의 기본 피해량을 늘려줬네요. 2배씩. 쓸만할 듯? 아무래도. 그리고 버그 수정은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솔직히 관심이 없어요. 이게 아마도 캐핀이 펄스건 상태에서 평타 때리고 이슬을 쓰고 평타를 때리면 평캔이 됐는데 그거를 버그라고 인지를 하고 수정을 한 건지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뭐 조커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네요. 잘 사용을 안 했어가지고 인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아마 오늘 방송을 켜가지고 이 챔프들을 거의 다 해보겠지만 저는 욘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laughs> 욘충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